옛날에 어느 한 수행자가 우리 사이도에게 물어봤어요. 우리 사이도가 겉으로 봐서 저분 수행하는 사람이다라고 전혀 그렇게 안 보이죠. 쇼민 센터에 가면 사람들이 초반에 거의 대부분 실망합니다. 아무리 봐도 수행하는 사람 같지 않아요. 그래서 어느 수행자가, 용감한 분이죠. 이런 말도 아무나 못할 겁니다. 용감한 분이 사이도가 물어봐요. 사이도 수행합니까? 사이도 수행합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사이도한테. 그러니까 사이도께서 나는 수행을 뭐라고 할게요? 나는 수행을 안 한다 이렇게 했어요. 나는 수행을 안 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깜짝 놀랐죠. 실제 수행을 안 하더라도 말은 그렇게 나올 줄 몰랐거든요. 나는 수행을 안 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깜짝 놀랐어. 아니 그럼 진짜 수행을 안 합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사이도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나는 네가 생각하는 그런 수행은 안 한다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네가 생각하는 그런 수행은 안 한다. 그 말을 들은 지가 아주 오래됐죠. 뭐가 있어 보이는 말이에요. 뭐 있겠지라고 생각하죠. 근데 그게 도대체 어떤 의미지라고 만약 추측해 본다면, 내 수행을 통해서 내가 조금씩 짐작해 본다면은 이게 점점 할 게 없거든요. 점점 특별한 게 없어요. 내가 수행하는가? 라고 사실 살짝 헷갈리게 돼요. 물론 좌선을 하면서 좌선해요. 좌선해봐야 별로 특별할 게 없어요. 경행이라 하면서 경을 해요. 경행을 해도 별로 특별할 게 없어요. 그냥 사는 건데 이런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곤란한 게 뭐냐면 여러분에게 할 말이 없어요. 사실. 이게 내가 조금 느낀 곤란함입니다. 물론 입을 열면도 나와요. 그것도 좀 재밌는 거죠. 입을 열면 있는 것 같은 말이 나와요. 입을 열면 좀 그럴듯한 말이 나와요. 근데 사실은 할 말이 없어요. 수행한다고 하지만 특별할 것도 없고, 경행하지만 그냥 그런 것 같고, 좌선하지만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굳이 좌선할 때 너무 그러니까 너무 아무것도 안 한 듯한 그런 느낌이니까 억지로 내가 한번 의미를 찾으려고 그러면 뭘 찾냐면 있는 걸 알면서, 있는 걸 안다는 것도 우리가 뭐 일어남, 법, 아는 마음 이렇게 이름 붙이고 실제는 법이라고 이름 붙이고 빠라마타라 그러고 하는 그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보통 때 내가 아는 그대로, 심지어 뭐 수행 안 할 때 내가 아는 그대로 그렇게 알지만, 그렇게 알고 있는데 거기에 있다는 것의 의미, 있다는 것이 뭔지를 이해한 이해, 그런 걸 투사하려는, 사실 이것도 별로 의미는 없는데 너무 안 하는 느낌이 있으니까 뭔가 있어야 하지 않나라는 느낌이 들 때 하는 게 이거예요. 교학적 의미로 보시자면 연기에 대한 이해겠죠. 난 이걸 연기에 대한 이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있는 것의 의미를 느끼는 그런 이해를 그냥 투사하고 있는 거죠. 이건 억지로 수행이라고 해봐야지 하면서 하고 있는 거고요. 그냥은 그냥 앉아있고 걷고 있고 일상의 삶을 살고 있고 별로 너무 특별한 게 없어서 너무 평범한데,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여러분에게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런 걸 느껴요. 여러분에게 할 말이 없어요. 너무 특별한 게 없었어. 사이도께서 이런 이유에서 이런 당신의 삶과 수행에서 그런 말씀을 한 것 같아요. 아, 물론 내가 이렇다 하더라도 그러면 스님 대단하네요. 이렇게 생각할 필요 전혀 없고요. 내가 화 많이 내고요. 욕심 많이 냅니다. 화 욕심으로도 전혀 잘하지 못해요. 그러면 뭐가 바뀌었는가? 그럼 그렇게 사는 것도 그냥 살고 화도 있고 욕심도 있는데 그럼 당신에게 수행을 통해서 뭐가 바뀌었는가라고 누가 묻는다면 이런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화가 나요. 화가 나지만 화에 지배받지 않는 것 같아요. 물론 엄청난 주제를 갖고 있는, 엄청난 의미를 갖고 있는 어떤 게 발생하면 또 다를 수 있겠죠. 근데 삶에서 느끼는 약간 제한적인 화라고 이름 붙인다면 삶에서 경험하는 제한적인 화가 나죠. 났을 때 화의 지배를 받는 게 현저히 많이 약해졌다는 것은 분명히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화의 지배를 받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말과 행동이 마음 좋을 때 할 말과 마음 좋을 때 할 행동을 해요. 그렇게 행동하고 말하고 있는 나를 봐요. 그렇게 화로부터 내가 나름 이해가 있고 그 이해가 나름 내 삶의 패턴을 좀 바꾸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욕심은? 욕심 없냐? 욕심 많죠. 근본적인 욕심에 대해서는 줄었는지 안 줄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본적인 욕심이 뭐냐면 존재 욕심, 내 마음에 정해놓은 이렇게 돼야 돼라는 것이 되지 않았을 때의 안타까움? 그러니까 내 마음이 정해놓은 이렇게 돼야 돼라는 것에 대한 집착, 욕심이죠. 이런 욕심은 줄었는지 안 줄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세상 욕심, 세상 사람들이 흔히 하는 욕심 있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지 않고 남이 가지고 있는 것을 부러워하는가? 이런 부러움은 거의 없어요. 왜 없을까요? 내가 가지고 있지 않고 남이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부러워하는 마음은 사실 거의 없어요. 근데 왜 없는가라고 따져보면요. 왜 없는가 한다면은 내 현재를 알기 때문에, 현재가 어떤 의미인지 알기 때문에. 나는 내 경험에 의지할 뿐이에요. 나는 내 경험을 좋아하고 내 경험을 싫어하고 내 경험을 갖고 싶어하는 거죠. 근데 내게 없는 것은 내 경험이 아니에요. 내가 지금 10년 된 투산을 타고 가고 있어요. 그 내 앞에 벤츠 마이바흐가 지나가고 있어요. 그거 보면서 나도 저 차 타고 싶다라는 생각이 안 나요.
내 가능성 범위를 넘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그럴 수도 있죠. 내 가능성의 범위를 넘어서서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왜 그런가? 내가 경험하는 것은 지금 느끼고 있는 쿠션, 지금 잡고 있는 핸들의 느낌, 지금 내게 보이고 있는 유리창, 이게 다예요. 내 마음은 거기 반응하고 있는 거죠. 마바흐 운전석에 앉아있는 사람의 느낌, 쿠션, 핸들 잡고 있는 손의 느낌, 앞에 보고 있는 전방의 시야, 이건 내 경험이 아니에요. 내 경험이 아니라는 것에 대해서 욕심 부릴 필요가 없다는 것을 충분히 지금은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게 없는 것, 내게 없는 것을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데 그 갖고 있는 다른 사람에 대한 부러움이 있는가? 옛날에는 정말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게 현저히 많이 약해졌어요. 별로 느낄 일이 없죠, 사실은요. 물론 그렇다 해서 욕심의 마음이 근본적으로 극복된 게 아닙니다. 아주 근본적인 욕심, 존재에 대한 욕심, 이렇게 돼야 되라는 그런 욕심, 그런 건 여전히 상존하고 있죠. 근데 세상 사람들이 흔히 하는 그런 욕심들, 먹고 싶다? 그 욕심 낼 건가요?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요. 먹어봐야 맛인데, 뭐가 보고 싶다? 봐봐야 보이는 건데, 듣고 싶다? 들어봐야 소리인데, 이런 내 느낌으로 다가오는 어떤 물질적인 가짐, 느낌을 추구하는 어떤 물질적 소유, 이런 것에 대해서는 제한적으로 많이 떠났다는 느낌이 듭니다. 근데 수행의 길이라는 게 점점 평범해져 가는 길인 것 같아요. 점점 평범해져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할 말이 없는데, 그래서 옛날 사람들이 그냥 혼자 살았던 모양이에요. 세상 담지고. 물론 내가 말을 이렇게 하지만요, 말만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laughs> 말만 이렇게 하지 너무 이걸 삶이 통째로 다 저런 모양이라고 생각할 필요는 전혀 없고요. 안 그러니까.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바른 방향이라는 건 명확해 보입니다. 바른 방향이라는 건 명확해 보여요. 점점 평범해져요. 그래서 평상심시 도란 말도 생긴 것 같아요. 점점 특별할 게 없어요. 그냥 사는 거죠. 단지 삶에 대한 약간의 통찰. 그 삶이라는 게 뭐 인생의 삶 이런 삶이 아니고요. 현재 존재, 있다는 것. 이런 의미의 삶이에요. 있다는 것에 대한 약간의 통찰. 통찰이 투영되면서 사는 거죠. 통찰을 투영하면서 사는 게 아니고요. 투영되면서 사는 겁니다. 그것도 의미가 달라요. 투영하면서 사는 것은 내 의지죠. 투영되면서 사는 것은 조건 되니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존재에 대한 약간의 이해가 투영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계속 나아가다 보면 조금 조금씩 더